어, 제발 이제 일 승만 더 하면 여기서 풀려날 수 있어. 대체 몇 명이 남아있을까? 디아루가랑 토게키스죠. 하... 스틸로 먼저 없애버릴 수밖에 없잖아. 그죠? 에이, 이거 트릭룸 아니야 절대. 난 믿어. 루나아라요? 루나아라를 넣어서 낭만을 채워달라. 그러면은 솔가레오나 가이오가를 빼야 되는데 안 돼요. 루, 루나아라는 너무 제 머릿속에서는 서폿이에요. 너무나도. 아, 둘이서 다 해먹는 거네. 와, 이건 뭔가, 아, 배포된 건 줄 알았어. 아니네. 디아루가는 진짜 다 좋은데 다리가 너무 볼품없어요. 나 오히려 디아루가는, 아니 근데 좀 그렇다. 그 저기 뭐야, 레알세 디아루가는, 아 근데 다리만 어떻게 좀 떼어서 어떻게 안 되나? <laughs> 너무 어 바리비. 와, 너무 너끈하게 버틴데 큰일 났다 야. 어스 오케이 좋아요. 이거는 약점 보험 발동시키기 때문에. 야, 좋은 거 맞냐? 잠깐만. 이거 조금 아, 비를 한번 뿌려야 되나? 지금 이거 교체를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. 아, 뭐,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. 아, 교체해. 그냥 지금이라도 교체해. 오케이. 아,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다이오스가 안 통하니까 그냥 방어라도 쓸 걸 그랬나? 다이월이 맞았을까요? 나 다이월이 맞았던 것 같아. 여기 상대는 계속 다이오스를 쌓을 거란 말이야. 아, 이거 졌는데. <laughs> 잠깐만. 아니 아니야. 좀 불리할 뿐이지. 와, 진짜 간택간택하게 버티네. 잠깐만. 처음에 순풍 대신에 순풍 대신에 세차게 누르기를 썼어야 돼. 아, 근데 그거여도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. 제발. 아니요, 근데 그렇게 했어야 돼. 순풍을 쓸 이유가 없었어. 와, 기습이라니. 아, 망했네요. 기띠라니. 아니야, 괜찮아. 아직 포기하지 마. 아! 이런. 옆에 이렇게 딱 개가 있었으면, 볼트로스가 있었으면 정말 완벽했을 텐데. 큰일 났다. 저걸 어떻게 뚫지? 그냥 그건데, 하울의 움직이는 성인데 저거 이제 강철 약간 철옹성 이런 느낌인데 지금. 아, 잠깐만, 뭐야. 아, 야, 이거 <laughs> 타점이 없어. 타점이 없어요. 냉동빔이라도 썼어야 됐나? 얼렸어야 됐나? 기습에 어떻게 되나?
빠르게 다음 판 찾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또 좀 드네요. 겁나는 얼굴. 아, 자, 이거 볼트로스 쪽에다가. 오, 나이스? 나이스가 맞나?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그냥 그냥 격투기술 쓸걸. 격투기술 쓸걸. 순풍 이제 끝나겠다. 큰일났네. 여기서 가이오가가 쓰러진다면 순풍을 다시 쓸 수 있어. 눈보라 맞지 않았다. 그치. 오케이. 버티고. 그쵸. 순풍이 멈춰버렸어. 이게 문제야. 겁나는 얼굴 덕분에 제낄 수 있었던 건데. 가이오가다. 쉣. 야, 이건 안 되잖아. <laughs> 잠깐만. 방법 있지? 아직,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직 끝나지 않았어. 기띠가 있다. 아직 안 끝났어. 다 죽었어 이 자식들. 야이씨. 난, 난 뭐 하러 갈 거야. 갓겜하러 갈 거야. 일단 망겜. 사실은 내가 못한 거죠. 아, 사실 내가 못한 거지만. 냉동빔으로 어떻게든 잡고. 그렇지. 어, 잠깐만. 설마. 설마 그럴 리가 없어. 그렇지. 다 죽었다 이 자식들. 이 자식들 다 죽었다. 야이씨. 라고 했지만 아직 몰라요 사실. 아직 모름. 와, 거, 거기서 교체해서 뺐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야. 거기서 만약에 그냥 뭐 어영부영 내주고 이랬으면은 이게 안 돼. 가이오간 방어를 쓰겠지만 아마 번개를 과의식한 것 같죠? 나 근데 번개가 없어. 이거 될까? 어, 되네. 안 될 리가 없네 생각해보니까. 너무 괴물 같은 놈들 만나가지고 지금 특방이 또 막 어, 막 그렇단 말이에요. 특방이 이 랭크 올라가 있고 막 그래가지고.
아, 저 이거 비바라기를 하는 게 맞냐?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그냥 폭풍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생, 생 폭풍 그냥 쓰고, 아씨, 근원의 파동 쓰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오, 좋아요. <laughs> 잠깐, 이거 맞냐? 이거 맞아? 그렇지, 오케이. 근데 둘 다 잡히긴 할 거예요. 근데 뒤에 있는, 어, 뭐야? 가이오가가 살았어. <laughs> Jesus Christ. <laughs> 씨. 돌격적이다 이 자식아. 와, 거기서 교체를 해, 했기 때문에 방어 쓰고 교체를 해서 이게, 아씨. 뭐가 됐든 끝나겠네요. 아니다, 아직 안 끝나겠네. 한 턴은 더. 어, <laughs> 잠깐만. 방어 쓰려고 했어. 방어 쓰려고 했는데. 수고하셨습니다. 와, 일단 망게임 때려쳐. 망게임 때려쳐 그냥. 갓게임하러 가자. 로하러 가자. 야, 이거 안돼. 이건, 이거는 망게임이다 이거는. 야, 도망쳐. <laughs> 이게 뭐야? 어, 어 뭐야? 진짜 사람들이 다 접었나 보다. 세상 사람들이 <laughs> 이제 다 접었나 봐.